아, 어제보단 춥다. 아, 어제보단 조금 춥네요. 바람이 더 부는 것 같고, 어제 저녁에 나왔을 때는 되게 따뜻했는데, 일단 지금 우에노 JR역으로 가서, 문이 아직도 열어있네. JR역으로 가서 패스권을 교환하고 이제 신칸센을 타고 오늘은 센다이로 넘어갈 겁니다. 일단 제가 무조건 아침을 먹는 스타일인데 기차에서 에키벤을 먹으려고 지금 참고 있어요. 여기서 센다이까지는 기차로 한 2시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여기 일단은 가서 교환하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거기 어제 숙소가 생각보다 잠은 잘 오더라고요. 그리고 사우나도 있어가지고 가격이 35,000원인데 오늘 평일이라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아직 여기가 휴가철이 아니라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뭐 우리나라 찜질방으로 치면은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주소 따로 링크해 드리겠습니다. 여기가 교환처입니다. JR East Travel Service Center. 지금 학교 가시는 분도 있고 출근하시는 분도 있고, 따로 번호표 뽑는 거 없네요. 그 바우처랑 여권 준비하시면 됩니다.
おはようございます。
도호쿠 JR 패스.
JR パス、はい。
그래.
あ、はい、Thank you. Which day would you like to start?
아, 쿄.
今日、はい。
네.
1、2、3、4、5、 last day will be 10. After issue the pass, you cannot change the date.
응?
You cannot change the date. 日付変更できません。
오케이.
OK?
네.
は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Thank you, passport. This is your pass. JR East Pass Tohoku Area, ordinary 5 days, 8 to 10.
예.
This pass every time use.
오케이.
Insert and open. This is information. はい、Thank you.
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일단 제가 이게 여기는 3만 엔이라고 나오는데 그 여행 사이트 이용하시면은 그래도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어요. 일단 지금 기차 시간 보고 맞는 거 탔습니다. 아까 구글 봤을 때는 이제 곧 한 20분마다 20분 간격으로 있더라고요. 보시면
어서 오십시오. 원하시는 승차권 종류를 선택하십시오.
한국어로도 예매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거 홋카이도 야마가타 아키타 도 신칸센 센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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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냐? <laughs> 야마가타 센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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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난 안 보이냐? 보여요? 몇 시야? 8시. 어른 한 명. 하야부사 최소 교통카. 아, 이거는 예매 사는 것 같은데?
승차권 구간을 선택하십시오.
아씨. 아, 이게 예약이고. 다시. 처음부터.
어서 오십시오. 원하시는 승차권 종류를 선택하십시오.
JR 레일 패스 확인. 승차 여신 선택하기. 한 명. 예약번호. QR이 없어. QR.
저편 레일 패스의 QR코드를 스캔하십시오.
QR이 없는데 이거? QR이 없어.
QR코드를 판독할 수 없습니다.
예약번호.
예약번호를 입력해 주십시오.
그냥 티켓 넣으시면 됩니다. 아, 원래 예약을 하려고 그랬는데 오늘 바쁜 날이라네요. 출퇴근 시간이라 그런가 봐. 그래서 그냥 입석으로 타려고 합니다. 지금 10시까지 기다려야 된다고 해서 저는 8시 43분 하야부사 저거를 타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지금 시간이 18분 43분. 에키벤 하나 사서 그래도 최대한 눈치 보면서 먹을게요. すみません。これ。
これです。はい。
네.
じゃあ、こちらですけれども、黒が5円です。お使いになりますか？有料です。黒5円です。
이, here?
はい。
이거, 오케이.
OK, OK。そちら2 items です。1355円です。
ちょっと待って. 콜라 하나 먹어야겠다. 콜라. 코크. 편의점 처음 오네. 코크 작은 걸로. 134원.
いらっしゃいませ。
응?
電子マネー支払いいたしますので、ご利用ください。
응.
20つけますか？
응? 응?
Bag.
What?
Bag. No bag.
No, no, no.
134 yen.
오케이. 얼마? 와.
134 yen.
좋다 맞대. 이 기차는 제 기차가 아닙니다. 저는 다음 거예요. 이거 타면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타도 되나?
4K 5 9 4
아, 힘들다. No reserve, no reserve.
No reserve. 아이씨. 네, 여기는 센다이고요. 일단은 아직 체크인 시간이 안 돼서 제가 예약한 호텔 가서 짐만 놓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표 체크인 이렇게 보자면 일단 체크인까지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그래도 센다이 spot 다테 마사무네 성터가 여기서 걸어서 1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그래서 산책 좀 할 겸 그곳을 한번 다녀오겠습니다. 여기 센다이도 교통 패스권이 있는데 제가 여기 하루밖에 안 있을 거라서 그냥 오늘은 뚜벅이로, 기차로 교통비를 너무 많이 써가지고 다 뚜벅입니다 오늘은. 그리고 커피 한잔 하고 싶은데 가다가 느낌 오는 카페가 있으면 들리도록 할게요.
で、私のナビだとあっちに行ってどっか左なん
지금 11시 40분인데 얼마나 걸리려나? 그래도 짐을 푸니까 좀 살 것 같아요 지금.
이 다리를 건너면 된다. 어? 다리 못 건너. 인도가 있겠죠? 인도가 없어 보이는데. 이제 혼마루로 가는 강이 옵니다. 센다이는 근데 진짜 일본 닳고 닳도록 가본 사람들만 올 것 같아요. 딱 보니까. 아, 근데 나는 나쁘진 않은데 그냥 조용하네. 조용해. 조용합니다. 아, 모자 날아갈 것 같은데. 씨. 저기 보이시나? 저기 안 보이겠지? 시야를. 저기가 성터 같아요. 망루가 시작이지. 망루 쪽으로 가겠습니다.
사람 별로 없어요. 아, 날씨가 좀 좋다. 아, 그리고 여기서 원래 그 대가능상이 보인다고 했거든요. 아, 나 오늘 안 보일 것 같네, 날씨가. 너무 흐려가지고. 뭐 여행지 와서 날씨는 솔직히 말해서 뽑히잖아요. 근데 뭐 그것 또한 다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날씨가 안 좋던 좋던 기억이 남을 테니까. 아, 그래도 그 도쿄보다는 여기 좀 편한 것 같아요. 자, 여행 온 것 같고. 이렇게 쭉 올라가셔야 돼요. 쭉. 어이구. 올라가시면 쭉 올라왔어요. 잘 안 보이나? 많이 올라왔습니다. 더우신가 봐.
어? 길 아닌가 여기가? 아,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잘못. 아니, 이리 와. 됐네. 차는 어디 가는 거지? 사람, 다행이다. 길 막힌 줄 알았어. 사람은 다닐 수 있습니다. 차는 못 가고. 쭉. 산책로, 산책로. 이거 지나면 고생인데. 내려올 때는 그 아까 파란색 길로 내려오면 될 것 같은데. 네. 그죠? 지금 근데 성터예요, 터, 성터. 성이 아니라 성터. 무너진 거죠. 저 복원을 안 하나? 600m. 얘가 무료인데 5시인가? 너무 종려더라고요. 왜 그런지 알 것 같아요. 여기 밤에는 못 올 것 같아. 공기는 좋네. 뭔가 피하게 돼. 어떻게 해야 돼? 혹시? 아, 더 가야 되네. 저 박물관까지 갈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이제 슬슬 보이네요. 좀 더 힘내보겠습니다. 여기 자꾸 따이지 않아? 차가 다 있나? 여름에 절대 못 갈 것 같은데. 아니, 안 오지, 여름에는. 뭐 성이야. 길도 없어, 왜.
혼자 말하는 것도 좀 어색하고 원래 말을 잘 안 해요, 혼자 있으면.
아, 길 아니잖아. 아, 아닌가? 이런 게 맞나? 아, 이거 지나가지. 좀 어떡해. 올라가세요. 뭐. 이건 뭐 보수공사 보네. 이렇게 하니까. 여기가 그 성, 여기겠죠? 진짜 다 온 것 같아, 이제. 저는 이게 제가 카메라를 들고 다니는 어색한 것도 있는데 어디서 들어야 되고 어디서 안 들어야 되는지 그걸 몰라서 이게 막 물론 말씀해 주시겠지만 걸리잖아. 근데 그런 말 듣기 싫은 거죠. 싫으면 안 나오게. 다 왔습니다. 제가 보여야 됐어. 올라오니까 그래도 사람이 꽤 있네요. 저는 이쪽부터 쭉 훑을게요. 날씨만 좋으면 진짜 더 이쁘긴 했겠다. 느낌이 센다이의 랜드마크인지 딱 오네요. 여기는 저 사람이 동경 아저씨가 저 대관람차 있다. 보이시나요? 저거 보이나? 비 아니지? 안 보이죠? 그럼 저는 여기 조금만 둘러보다가 밥 먹고 숙소로 복귀하겠습니다. 네, 일단 호텔에서 한 3시간 쉬다가 잠만 자다 나왔는데, 센다이가 유명한 음식이 굴이랑 우설인데 제가 굴을 못 먹기 때문에 일단 우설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일본말로 규탄이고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는 일본 아케이드 상점가인데 일본 가면 어디나 다 있는 그런 곳이죠. 제가 원래 구글로 검색해서 가려고 했는데 딱히 끌리는 데가 없어서 그냥 보이는 느낌 오는 대로 가겠습니다. 지금 도착을 했는데 여기 웨이팅이 있더라고요. 근데 3명밖에 없어가지고 기다리다가 지금 이제 혼자 남게 되어서 잠깐 촬영합니다. 여기가 원래 체인점도 많고 그런 곳인데 여기가 본점이더라고요. 그리고 옆에는 그 포켓몬스터랑 유희왕 카드 대결하고 있더라고요. 실제로 처음 봤습니다. 네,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처음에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거 먹었는데 밥이랑 같이 먹으니까 짜기도 짠데, 그래서 제가 하나를 그게 네 접을 주문했는데 추가로 단품으로. 근데 밥량을 조절을 잘 못해서 이제 마지막엔 고기만 먹었는데 그때 많이 짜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짠 거 못 드신 분들은 밥이랑 무조건 같이 드세요. 그리고 같이 나오는 국물도 약간 우리나라 고깃국 그런 느낌이라서 굉장히 조화가 잘 맞습니다. 괜찮습니다. 먹을만 합니다. 링크 찍어 드릴게요. 네, 지금은 숙소이고요. 제가 규탄을 먹고 센다 밤이 좀 아쉬워가지고 숙소 근처 이자카야에서 좀 시간을 보내고 왔는데 제가 아직 액션캠을 만질 줄 몰라서 영상이 심한 오류가 있더라고요. 조명이 없는 곳에서는 아예 아무것도 안 보여요. 아까 제가 한국에서 올 때 유튜브 좀 살짝 만졌는데 그래가지고 그런가 잘못 만졌는지 아무것도 안 보여서 어떻게 이거 그 영상을 써볼까 하다가 그냥 뻔한 제가 가야 할 영상이라서 폐기 처분하고 그냥 들어왔는데 그래도 이제 자기 전에 마지막 남겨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숙소 와서 찍고 있습니다. 숙소는 그냥 평범한 비즈니스 호텔이라서 따로 소개해드릴 건 없고, 센다이라는 곳이 좀 너무 평범해서 영상 내용이 풍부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가장 먹어야 할 음식, 센다이 시내에서 가야 할 곳은 다 클리어해서 이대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센다이가 교외로 나가면은 그래도 좀 갈 데가 많더라고요. 저도 다 다른 선배님 정보를 얻고 하는 얘기지만 뭐 여기 이 도시에 한 2, 3일 쓸 수 있으면은 더 알차게 여행을 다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전 혹시 그 플랜이 궁금하시면은 저한테 말씀해 주세요. 제가 다 짜드릴게요. 그리고 내일은 또 아침 비행기가 아니라 아침 기차로 시작해야 돼가지고 마저 하던 편집 마무리하고 오늘 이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